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천자문 시간, 오늘은 제삼십이 강째가 되겠습니다. 저번 시간 우리 삼십일 강째에 자부사군 왈음여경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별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죠. 이번 시간에도 글자나 내용은 별 어렵지 않습니다. 계속 어, 아버지 섬기는 이야기, 군주 충성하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거든요. 지금부터 이 하는 이 과정은 어떻게 보면 어, 소학 과정에 해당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집안에서는 효, 사회에 나가서는 공손함, 또 나라에 나가서는 충성하는 이런 이야기들로 이어지니까요. 자, 오늘 삼십이 강째 배울 내용은 효당간력 충적진명입니다. 효는 마땅할 당자, 효도는 마땅히. 우리 집안에서 부모한테 효도하는 것을 효라 그러죠. 효도는 마땅히, 간력, 자기 있는 힘을 다해야 된다, 이 말이고요. 충적진명이란 말이면 충성은 적, 진명, 자기 생명, 목숨까지도 바쳐야 된다, 이런 이야기겠죠. 자기 목숨을 기꺼이 바칠 수 있어야 그게 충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효당간력 충적진명. 효도는 마땅히 자기 있는 모든 힘을 다해서 효도를 하고, 충성은 생명까지도 목숨까지도 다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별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효도 효자에 당, 합당하다, 마땅하다 할 때 당자, 갈, 다할 갈자입니다. 모든 걸 있는 힘을 다한다 할 적에 다할 갈. 힘력자 하시는 거고, 충성할 때 충자 하시는 거고, 적, 고적자, 다할 진자, 목숨 명자. 별 어려운 글자는 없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 장에서는 효도와 충성에 대한 이야기, 즉 중요한 건 충성은 자기 목숨까지도 버려야 된다는 게 핵심이고, 효도는 집안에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자기 있는 힘을 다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 논어책이나 고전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어, 논어책에 하나만 예를 들어보자면은 부제, 아버지가 또는 어버이가 살아 계실 때는 관기지, 그 뜻을 관찰해보고, 부몰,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관기행, 그 행실을 관찰해 보며 보고, 삼 년 무계의 부지도, 삼 년 동안 무계, 고침이 없다 이럽니다. 부지도, 아버지의 도를 삼 년 동안 고침이 없어야 가위효, 가히 효도했다라고 하겠다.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논어 하기 편에 부제 관기지하고 부몰 관기행하고 삼 년 무계의 부지도라야 가위효이다. 이런 말이 잘 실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학이편에 또 효도에 대한 이야기 나오는데요. 제자들은, 즉 여러 자식들이나 어, 제자들은 입적효, 요거 하나 적어볼게요. 입적효, 출적제, 요 아우제자가 우리 고전에서는 어, 공손하다는 뜻입니다. 집안에 들어가서는 즉 효도하고, 또 집 밖으로 나갔을 때는 나이 많은 사람에게 공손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입적효, 출적제, 근위신, 범애중이 친인, 행유 여력하면은 즉 학문하라, 이렇게 했거든요. 자, 노래책에 아주 좋은 이야기들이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입적효, 출적제 이런 말이 나오고요. 자, 그러면은 전체 뜻은 이 정도면 해도 충분하겠죠. 하나하나 글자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효도 효자, 효도 효자는, 효도 효자는 뭐하고 뭐하고 합쳐졌는가 하면은 늙을 노자하고 자식 자자인데, 요 늙을 노자 밑에 비수비자 대신에 요 자식 자자를 요렇게 넣은 겁니다. 즉 늙을 노자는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지팡이 짚고 있는 그런 늙은 노인을 자식이 업고 있는 모양. 즉 업고 있다는 말은 잘 봉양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어버이를 업고 있는 모양이니까는 잘 봉양한다. 그것이 효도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당자 보시면은 당자 위에 글자는 이게 다 높을 상, 우러를 상, 숭상할 상 이렇게 되죠. 밑에는 밭전자고요. 자, 밭전자가 나오면은 항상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밭이라는 뜻도 있고 제일 중심이라는 뜻도 있고요. 전답할 때는 당연히 밭이고, 중심이다 할 때는 우리 단전호흡한다 생각하십시오. 단전할 때 열어 쓰거든요. 단전이 우리 배 제일 중심에 있으니까는 중심단자입니다. 중심단, 중심전 이렇습니다. 세 번째 사냥이라는 뜻이 있죠. 사냥 우리 전렵 하면 전자를 밭전자를 쓰거든요. 전렵, 전렵 할 때는 사냥할 전자입니다. 그리고 이 밭전자는 항상 이 정전법의 원리를 생각하셔야 돼요. 정전법. 어, 아홉 등분에서 제일 가운데 있는 요거는 끝에 있는 팔가에서 공동으로 경작하는 땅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땅으로 가지고 국가에 세금 바치는 땅이거든요. 그래서 팔가가 공동으로 경작을 해서 가운데에서 소출되는 것을 세금으로 바치는 것이 높이, 높이 숭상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마땅할 당, 합당할 당.
즉, 요런 정, 앞으로 한자 글자에 정전법의 원리대로 나오는 글자들이 몇 개 있습니다. 지금 이 단자나 달감자나 이런 것들이 다 요 정전법 원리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 천자문 뒤쪽에 가면은 또 이 전체 땅덩어리를 아홉 등분 해서 쪼개서 아주 이상적인 정치를 폈던 우임금 이야기가 나와요. 우임금. 구주우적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구주, 아홉 등분 했다 이 말이고, 우적, 그렇게 정치를 한 것은 우임금의 발자취다. 이런 이야기가 또 우리 천자문 뒤에 가면 또 나옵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 있는 요거를 공동경작에서 세금 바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갈자, 다 할 갈자인데 앞에 있는 거는 설립자고 밑에 있는 거는 가로 아래 요겁니다. 자, 요거는 말한다라는, 말하다라는 가로발이고 밑에 있는 요거, 요거 아까 사람의 몸을 구부린 모양을 했습니다. 가운데 있는 요거는 망자거든요. 가운데 요거, 요거 죽을 망자, 요거는 요겁니다. 망할 망, 죽을 망 할 때 이거는 숨을 언자고 위에는 요거는 머리 두자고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안으로 쓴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빈다라는 뜻입니다. 빌개자입니다. 빌개. 죽은 사람을 위해서 사람이 몸을 구부려서 빈다. 빌면서 위에 말한다. 그래서 이게는 어찌 갈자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찌, 어느, 어디, 뭐 언제 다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찌 하겠습니까 하는 어찌 갈자예요. 자, 이렇게 비는데 입 바르게 써서 자기 모든 마음을 다해서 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면은 다할 갈자가 되겠죠. 갈력 힘을 다한다 이 말이거든요. 힘력자는 이게 어, 설문해자에는요, 한나라 허신 박사가 지었다는 설문해자에는 요거는 사람의 힘줄 모양이다, 근육 모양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갑골문이 발견되고부터, 갑골이 발견되고부터, 갑골은 얼마 안 됐습니다. 발견된 지가 천팔백구십구 년에 발견, 최초로 발견됐으니까 지금부터 뭐 한 백 년 조금 더 됐죠. 자, 갑골문이 발견되면서부터는 이거는 쟁기 모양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힘역자는 힘줄 모양, 근육 모양에서 지금 갑골문의 쟁기 모양 이렇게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사내 남자에 보면은 밭전자 밑에 힘역자잖아요. 밭에서 힘쓴다 이렇게 옛날에는 어, 우리가 이해를 했었는데 갑골문이 발견되고부터는 밭에서 쟁기질하는 사람이 남자의 역할이다. 이렇게 지금 바뀌게 되었습니다. 힘역자는 쟁기 모양이다 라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충자는 위에 있는 거는 중, 가운데 중자고 밑에는 마음심자예요. 그래서 내 마음 제일 한가운데 중심 이 말이죠. 그래서 내 진실된 마음. 원래 이 충자는 진실될 충자입니다. 진실될 충. 즉 우리 논어책에 주 충신하라 이런 말이거든요. 충과 신을 항상 주장하라 이런 말이거든요. 충, 항상 진실되고 신, 믿음, 신뢰 이런 걸로 항상 무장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진실될 충이 원래 뜻인데 요거는 지금 현재 충성으로 쓰이죠. 충성 충자로. 자, 원래는 한문 문장이나 여러 군데에서는 다 진실되다라고 나오니까 이것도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요, 조개 패자하고 요거. 자, 요거는 우리 법칙 할 때 원래는 법칙 칙자입니다. 부사로 곧 이런 건 이제 부사기 때문에 원래 뜻이 아닌데 곧 할 때는 곧 적자가 되고요. 원래는 법칙이라는 뜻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조개 패자입니다. 조개 패자. 원래 소정자에서 소정자가 줄여서 조개패로 쓰인 글자들이 몇 개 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 전복자 밑에 조개패자 써도 이게 발을 정자잖아요. 여기 정으로 발음되죠. 밑에는 조개패가 이 솥 모양이거든요. 솥정자를 이렇게 변형해서 적은 겁니다. 법칙 직자에도 요거는 솥이에요. 솥 모양. 오른쪽은 뭐 칼이고. 자, 그 옛날에 청동기, 철기 시대에 솥이나 솥은 우리 어, 상나라 초기, 주나라, 주나라에서 상나라 그 시기에 많은 솥들이 발견이 출토가 됩니다. 그 당시에 벌써 그 합금 주조를 어떻게 알았는지 지금까지도 어, 몇천 년이 지난데도 지금까지 전해오잖아요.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솥을 만들든 또 칼을 만들든 일정한 합금 법칙이 있더라 이 말이거든요. 그러나 솥하고 칼 만드는데 합금 법칙을 이야기합니다. 합금. 그냥 쇠로 하면은 금방 녹슬어서 망가지고 없어지는데, 응? 그 옛날에 출토된 땅속, 그것도 땅속에서 출토된 그런 솥이나 칼들이 지금도 생생하게 그대로 보존돼가 전시하고 있는 거 보면 거기 합금 비율을 일정한 법칙대로 합금을 어떻게 얼마나 잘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솥이나 칼을 만들 때는 항상 일정한 합금 법칙이 있더라 해서 원래는 법칙 직자입니다. 이걸 부사로 지금 우리 고적, 지금 여기서는 충적 할 때 고적자로 쓰인 글자인데 원래는 법칙 직자다. 이렇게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할진자 보겠습니다. 다할진. 오늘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다 손 모양입니다. 여러 번 나왔죠? 손 모양. 요거는 붓대롱, 가운데 요거는 붓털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붓율이 되거든요. 붓율. 이 붓을, 이, 요 붓율은, 어, 죽필, 즉 대나무 끝을 털처럼 가늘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칡, 칡 끝을 또 털처럼 이 부드럽게 털처럼 만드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 율이라고 그러고, 동물 모필 있죠, 모필. 동물 털 가지고 붓을 만들면은 이 부드럽기 때문에 대나무 통 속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대나무 통 속에 집어넣은 거는 붓필이 됩니다. 필기 할 적에 붓필자는 위에 동물 털을 대나무 통 속에 이렇게 집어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또 붓을 두 개 보여드릴게요. 요게, 요게 지금 대나무 원통 그 자체입니다. 원통 자체인데 끝을, 끝을, 이게 동물 모필같이 생겼는데 이게 아니고 이게 대나무예요. 대나무 끝을 이게 털처럼 이렇게 오린 겁니다. 털처럼 만드는 거예요. 이게 통대나무예요. 이게. 요거, 요런 걸 이제 죽피라 그러죠. 원, 원 모양 그대로. 요 대나무 대신에 칡 가지고도 만드는 게 있습니다. 칡. 그걸 갈피라 그럽니다. 칡 갈자 써가지고 갈피라 그러고, 지금 요렇게 생긴 거는 죽피라 그럽니다. 자, 요거는 동물 털이에요. 요거, 요거. 자, 요거는 보십시오. 끝에 요거는 동물 털이고요. 요 동물 털은 대나무처럼 요렇게 넣을 수가 없으니까, 요, 요렇게 하나를 할 수가 없으니까는 이런 대나무 통 속에 집어넣, 넣거든요. 이렇게 동물 털을 대나무 통 속에 집어넣은 거를 필이라고 합니다. 필.
그래서 이게 붓필 되는 거거든요. 아까 얘기대로 붓율자는 여기는 붓이고 털이고 사람 손이 이렇게 들고 있는 요 모양은 붓율자입니다. 요거는 요거를 동물 털로 만든 요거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 요거는 붓필이 되겠죠. 그죠? 그 붓은 항상 이렇게 딱 세워서 쓴다. 그래서 붓필자 나오면은 항상 바르게 세워서 쓴다. 바르다, 직립 이런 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글자 속에 붓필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붓율자 들어가는 글자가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그럴 적에 우리 세울 건자도 보십시오. 건축한데 세울 건자도 안에 요 붓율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건축, 건축을 세울 때는 항상 바르게 똑바로 세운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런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요거는 붓율자고요. 분율 또는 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그릇 명자가 들어있으니까는 요거는 그릇이잖아요. 요거는 그릇 모양, 요, 요런 그릇 모양입니다. 그릇 모양이고, 요 밑에 점이 네 개가 있는데 위에, 위에는 붓율에서 짝대기가 한 개밖에 없어요. 보십시오. 그릇이고 점 네 개 있고 분율에서 선이 하나 빠졌습니다. 즉 솔로 가지고, 즉 붓으로 가지고 식사를 다 마치고 그릇 속에 있는 찌꺼기, 찌꺼기를 오물을 다 쓸어내었다. 다 쓸어내고 보니까는 붓털이 이렇게 달아서 한 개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식사를 다 마쳤다. 다 했다. 그래서 다 할진, 뭐 마무리했다. 설거지 다 했다. 식기를 전부 솔로 다 씻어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다할진 모두 다 다할진의 뜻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 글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전체 뜻 한번 마무리하고 마치겠습니다. 효당갈력, 효도는 마땅히 자기 있는 힘을 다해야 되고, 충적진명, 충성은, 나라에 대한 충성은 즉 진명, 내 목숨까지도 진 다 바쳐야 된다 하는 이런 이야기가 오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삼십이 강째 마치고요. 다음 삼십삼 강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